자, 주어진 3차 함수가 극대값도 있어야 하고 극소값도 있어야 한데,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3차 함수니까 아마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겠지. 당연히 극대값과 극소값이 있는 그래프 형태로 그린 거고요. 자, 이것도 있어야 되고 이것도 있어야 돼. 자, 극대값은 언제 나와? F'x가 0이 될 때 나오겠지. 극소값도 f'x가 0이 될 때 나올 거고, 미분계수가 양수에서 음수로 바뀌었으면 그 순간의 극대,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었으면 그 순간에 극소 나올 거야. 어찌됐건 극대값도 있어야 되고 극소값도 있어야 돼. F'x가 0을 만족하는 x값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두 개 나와야 한단 말이야. 자, 그러면 fx를 미분하면 x제곱 2ax 더하기 3a 이렇게 되는데, 얘가 0이 되는 x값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두 개 나온다는 얘기지. 결국 이 2차 방정식의 근이 두 개란 얘기야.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근이 나오려면 2차 방정식이 근이 한 개야, 두 개야, 없어? 뭘로 판단해? 판별식으로 판단하지. 4분의 d는 이거 제곱, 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러면 이렇게 되고, 제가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 같으면 안 되는 거고, 0보다 커야 하겠지. 근이 두 개면 0보다 큰 거, 근이 한 개면 0과 같은 거, 근이 없으면 0보다 작은 거니까. 자, 이제 얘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니까 a가 0보다 작거나 3보다 크거나 뭐 이렇게 되겠죠. A가 0보다 작거나 아니면 a가 3보다 커요. 이렇게 되겠지. 양수 a의, 양의 정수 a의 최소값은 3보다 큰 양의 정수 4가 되겠네. 그래서 저렇게 알 수 있습니다. 자, 극대값, 극소값을 모두 갖기 위한 뭐 정수값, 그러면 미분했을 때 그 식이 0이 되는 x값이 두 개가 있어. 결국 미분한 2차 방정식이 근을 두 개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으로 판단하시면 되죠. 그래서 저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